그렇지. 인제 몸 풀렸어, 인제. 인제 몸 풀렸어. 그렇지. 오거나 막 몰아쳐, 그냥 계속 몰아쳐, 체육은. 막 갖다 쏴, 그냥 오거나. 시새끼까지 사는 거야. 이거 다리가 알고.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, 막 갖다. 지금 방송하는 그 정도 하면 돼. 복싱은 수비가 없어. 움직이면. 밖으로 안 치고 밖으로 나오고. 계속 미국 거 짧게. 그래서 안 맞아도 좋았어. 이번 주도 다 가는구나. 아이고. 돌아 나와야지, 돌아 나와야지, 건이야. 돌아 나와야지, 홍건이. 버텨봐, 건이야, 버텨봐, 버텨봐, 건이야, 버텨. 홍건이 버텨. 건이 버텨. 건이야, 이 약물 구해. 아이, 선배들이랑 하는데 깡다구로 하는 거지. 뭐, 기술로 하면 되겠어. 당연히 안 되지, 뭐. 얼마나 했다고, 씨. 짬밥 차이가. 코피나? 코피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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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그만해라. 건이 어저께 안면 어떻게 걸렸는데 오늘 그만해. 야, 많이 난다. 오늘 그만해라.
어, 별로 안 걸린 것 같은데?
오늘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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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건이 메스 금지, 오늘. 어, 잘했어. 오늘 내일 카지.